안녕하세요. 오랜만이에요. 호, 호, 감사합니다. 오늘 고생 많으셨다고. 아. <laughs> You can't hear? 안 들리세요? 호. 일을 이제 마치고 집으로 가는 길입니다. 아우. 안녕하세요. <laughs> 하이트, 하이라이트랑 케미 짱. <laughs> 너무 좋았어요. 오랜만에 우리 하이라이트 동생들 만나서 너무 행복한, 네, 시간이었습니다. 너무나도 너무나도 좋은 동생들이에요. 네. 아, 보고 싶습니다, 여러분. 언젠가 우리 만나서 또 좋은 날이 오겠죠. <laughs> Be careful, COVID. 음, 맞아요. Hope you guys are okay.
미나상 겐키데스까. 여러분들 코비드 나인틴 코로나 잘 이겨내세요. 그동안 뭐 하셨니 했는데 저 오늘 일하고 네 왔고요. 요즘 뭐 하고 사냐고 이제 여쭤보시는데 글쎄요. 요새는 또 이제 뭔가 또 준비를 하기 위해서 열심히 또 생각하고 생각하고 또 생각하고 있어요. 갱기. <laughs> Thank you. 응? 얼굴이 안 보여요. 폰을 밑으로 내려주세요. 폰을 밑으로? 밑으로 이렇게요? 보여요? 대롱대롱. 응? 이 뭐야? 여기 별이 붙어있네? 너 붙인 거야? <laughs> 나 이거 처음 봤어. 이거 뭐야? 별이 붙어있어. <laughs> 우리 매니저가 이렇게 아기자기합니다. 아, 진짜 너무 사랑스러운 우리 매니저예요. 이 보세요. 별을, 야광별을 붙여놨습니다. 야, 저 지금 이거 알아. 내 폰, 폰을 밑으로 내려라 그래서 알았어. 뒤에도 붙어있어, 이렇게. 우와. 야, 이거 나 몰랐어. 야광 효과가 잘 없나 봐. <laughs> 그지? <laughs> 어, 빛을 받아야지, 그지? 어. 아, 너무 신기한 일이네. 별이 있네. 어, 별 있는 걸 이렇게 해서 알아. 이걸, 이걸 이렇게 해서 내 이렇게 섬세하지 못하다. 야, 나 이 별까지 이렇게 또 예쁘게 붙여놨는데 또 이걸 못, 발견도 못하고. 참. 아이고. 아무튼 오늘도 또 늦은 시간까지 아, 또 아돌라스쿨 같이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. 음, 얼른 주무시고 좋은 꿈 꾸시고. 왜 이렇게 잘생겼어요? 전혀 모르겠어. 이건 뭐야? 나 지금 너무 화났어. 화내지 마요. Don't be angry. <laughs> 하트 열심히 누르고 있어. <laughs> 고마워요. 하트가 엄청나네요. 음, 음. 여러분 안녕히 주무시고 또, 또 빨리 만나요. 오늘의 티엠아이. 서브웨이를 먹었는데 음, 서브웨이에 계란 egg를 추가해서 먹었습니다. 정말 맛있었어요. 코로나 걸리신 분 후유증도 있으실 것 같은데 빨리 나으시고 우리 모두 잘 이겨내요. 곧 만나요. 여러분 잘 자요. Good night. 덴버는 저기 뒤에 있어요. 우리 덴버. 안녕.